자, 반갑습니다. 강길용입니다. 데일리 NBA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27일 월요일 아침 NBA 5경기 좀 추려왔고요. 라이브에서 다 다루지 못했던 조금 더 내밀한 얘기들, 디테일한 얘기들 꺼내보면서 NBA 좀 쭉 훑어드리고 경기 예상 그리고 베팅 라인까지 좀 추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샌안토니오 대 브루클린의 경기입니다. 샌안토니오는 뉴올리언스와의 접전 끝에 120대 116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개막 2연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웸반야마는 두 경기 동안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좀 지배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증량하고 나서 점프슛을 좀 많이 안 던지고 골밑을 파고드는 모습이 좀 주요한 것 같습니다. 데빈 바셀이 외곽을 지원했고 웸반야마가 직전 경기 좀 터프한 경기 파울아웃을 당했는데 그 이후에 루크 코넷과 스테폰 캐슬이 승부를 마무리 지은 부분도 고무적인 포인트입니다. 자, 현재 웸반야마의 rim protecting 능력은 경이적인데요. 자이언 윌리엄슨의 저돌적인 공격에도 굴하지 않고 개막 두 경기 동안 지금 12개의 블록을 기록을 했습니다. 압도를 하고 있고요. 아쉬웠던 점은 스테펀 캐슬이 조금은 기복 있는 모습을 보였다는 거, 이 부분이 살짝 아쉽습니다. 자, 브루클린은 직전 경기 클리블랜드와의 원정 경기에서 124대 131로 패배하면서 2연패를 기록했습니다. 캠 토마스, 마이클 포터 주니어, 자이어 윌리엄스가 89득점을 폭발을 시켰습니다. 3쿼터 종료 시점까지 좀 22점 차 열세였는데 이거를 좀 다 따라잡은 거는 상당히 좀 저력이 있었다. 다만 3쿼터에 45실점 허용했기 때문에 결국 garbage time에 좀 슛 넣은 게 그렇게 고무적인 포인트는 아니고 상대 에이스를 전혀 제어하지 못했고 수비 조직력은 좀 엉망이었습니다. 결국은 탱킹하는 팀이기 때문에 승리를 기대하기보다는 유망주 성장 그리고 트레이드 에셋 이런 것들 맞추는데 좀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자, 주요 분석을 해볼게요. 일단은 이 경기는 샌안토니오의 골밑 수비와 브루클린의 외곽 공격, 이렇게 지금 대결을 구도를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캠 토마스와 마이클 포터 주니어, 자이어 윌리엄스는 지난 경기에서 3점슛 14개를 성공시킬 정도로 외곽은 확확실히 임팩트가 있었습니다. 웸반야마가 골밑 수비를 하기 때문에 외곽에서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은 득점을 좀 따라 붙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브루클린의 삼각편대가 골밑 득점이 클리블랜드전에서 32득점이었는데 자이언 윌리엄스, 웸반야마 상대로 이거 더 넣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밑이 완전히 털릴 것이고 3점이 괴랄하게 들어간다 해도 결국은 안정적인 득점원은 골밑 득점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점수차가 좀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결국은 골 밑에서 웸반야마가 수비를 보는, 그리고 웸반야마가 또 골 밑에서 폭격을 하는 이 부분이 너무 거슬려서 이게 너무 크거든요. 그래서 브루클린이 좀 따라가는 힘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샌안토니오의 승리를 추천드리는데 중요한 부분은 루크 코넷, 직전 경기 활약도가 좋았던 루크 코넷이 빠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은 핸디까지 접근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샌안토니오가 뭐 완전 똥배 핸디도 막 두 자릿수 넘는 그런 핸디를 받았거든요. 그랬을 때 이거는 일반승 정도만 좀 그냥 보너스 배당이다 생각하고 좀 입 꽉 깨물고 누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음 경기는 디트로이트 대 보스턴의 경기입니다. 디트로이트는 휴스턴 상대로 115대 111로 승리하면서 시즌 첫 승을 신고했습니다. 커닝햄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개막전에서 침묵했던 덩컨 로빈슨이 맹활약하면서 외곽 공격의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자, 개막전 3점슛 성공률이 상당히 안 좋았는데 휴스턴 상대로는 40%까지 끌어올리면서 약점을 좀 해소했고요. 물론 이게 기복이 좀 있긴 하겠지만 뭐 요 정도만 나온다면은 디트로이트가 좀 좋은 모습을 꾸준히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휴스턴이 빅 라인업이 좀 느렸는데 그 템포 푸시를 해서 좀 느린 라인업을 공략을 하는 것도 좀 꽤나 잘해줬다. 그리고 마지막에 폴 리드의 뭐 클러치 득점 같은 것도 뭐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전 경기는 커닝햄을 중심으로 3점 슛이 살아나면서 듀란트를 막아내고 값진 첫 승을 기록했다. 강팀 잡은 것도 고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보스턴은 뉴욕 닉스 원정에서 95대 105로 패배하면서 자, 개막 2연패를 당했습니다. 제일런 브라운과 샘 하우저가 분전하면서 garbage 패배까지는 뭐 가진 않았는데, 자, 이 쿼터에 42대 14라는 압도적인 득실점 마진을 기록하면서 승기를 완전히 그냥 초반부터 다 내줬습니다. 자, 제이슨 테이텀이 없고 이런저런 주축 자원들을 다 보내고 나니 주전 라인업 경쟁력이 확실히 좀 약해졌고, 주전 라인업에 합류한 페이튼 프리차드가 야투가 썩 좋아 보이지 않아요. 공격 효율성이 떨어졌고요. 마줄라 감독이 강조하는 템포 푸시 전략이 딱히 좀 단단한 팀을 상대로는 효용이 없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비, 뭐 그리고 공수 밸런스 이런 것들이 초반부에 좀 문제로 드러나고 있는 보스턴입니다. 자, 이 경기는 보스턴이 지금 어떻게 이번 시즌을 할 것인가, 요 극복 의지가 있는 건지 체크를 해봐야 될 것이고, 디트로이트의 상승세가 반짝인 것인가 이어질 것인가 요거를 한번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디트로이트는 일단 직전 경기 한 경기긴 하지만 3점 슛이 좀 살아나면서 공격의 활로를 좀 찾았고요. 보스턴은 뉴욕전 2쿼터 붕괴에서 보듯 지금 수비 조직력이 공수 밸런스 그리고 모멘텀을 유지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좀 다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스턴이 또 테이텀이 없는 자리를 제일런 브라운과 데릭 화이트로 지금 메우고 있는데, 커닝햄이 지금 요 정도는 공략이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벤치 depth도 좀 차이가 좀 많이 나서 벤치 대결에서도 로빈슨과 아우사르가 디트로이트에서는 좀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위를 좀 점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거를 예상을 해보면 또 심지어 젤런 브라운은 항상 지금 부상을 달고 뛰기 때문에 언제 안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그렇다면은 저는 이 경기는 나온다 하더라도 뭐 디트로이트가 이기지 않을까 싶은데 뭐 갑자기 안 나오면은 배당은 많이 변동이 될 겁니다. 핸디값은 더 늘어날 거고 배당은 더 낮아지겠죠. 그래서 좀 미리 뭐 라인업 그냥 예상을 하고 디트로이트를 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디트 승 추천드리고 핸디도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핸디까지도 접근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댈러스 대 토론토의 경기입니다. 자, 댈러스는 동부 컨퍼런스 탱킹 전력으로 분류되는 워싱턴에게까지 패배하면서 개막 2연패에 빠졌습니다. 그나마 앤서니 데이비스와 쿠퍼 플래그가 분전을 하긴 했는데 이게 카이리 어빙이 없는 자리를 지금 쿠퍼 플래그한테 1번 역할을 강요하다 보니까 지금 진짜 이도저도 아닌 게 돼버린 것 같아요. 거기에 지금 워싱턴의 2년차 키숀 조지에게 34득점이나 허용하면서 완전히 지금 뭐 집중력도 떨어지고 있고 상대의 기세에 맥을 못 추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어빙의 부재 속에 어린 선수들에게 과부하가 걸리면서 지금 팀의 정체성을 좀 빨리 정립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당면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토론토는 밀워키 원정에서 116대 122로 역전 패배하면서 1승 1패를 기록했습니다. 브랜든 잉그램이 꽤나 잘 해주고 있고요. 초반부에 지금 직전 경기는 25득점 플러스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RJ 베럿과 임마누엘 퀴클리도 공격에 좀 기여를 했는데요. 템포 푸시가 좀 나쁘지 않고 10에서 12인 로테이션, 이 에너지 레벨이 상당히 좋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브랜든 잉그램 합류하고 공격 작업에서 완성도가 좀 좋아지는 그런 긍정적인 신호를 많이 토론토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클러치 타임에서 좀 정말 해결사와 S 플러스 플레이어가 없다는 거죠. 올스타급 플레이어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고 클러치 접전까지 가지 않는 경기라면 조금 리드를 가져가겠지만 좀 타이트한 경기라면은 상대 에이스보다는 좀 토론토가 밀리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자, 이 경기는 댈러스가 일단은 백코트 공백이 있어서 좀 전체적으로 경기 운영이 불안정하고 토론토가 템포가 상당히 빠릅니다. 근데 댈러스가 빠른 템포의 팀을 만나면은 이번 시즌 저는 답이 좀 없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수비 전환을 하기에는 아무리 봐도 뭐 그죠, 앤서니 데이비스가 있기 때문에 좀 백코트나 이런 것들은 느릴 수밖에 없고, 그리고 타이트한 압박, 에너지 레벨 이런 것들을 쿠퍼 플래그가 아직 시즌 초반인데 조금 버거워하는 느낌이에요. 턴오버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댈러스의 불안정함, 댈러스의 이 약점을 토론토가 완전히 좀 상성으로 딱 찍어 누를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토론토 한번 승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는 LA 클리퍼스 대 포틀랜드의 경기입니다. 클리퍼스는 피닉스전 홈에서 129대 102로 대승을 거두면서 유타 원정에서 진 분위기를 바로 반전을 시켰습니다. 자, 제임스 하든과 카와이 레너드가 공격을 이끌었는데요. 요 영감쟁이들과 나머지 영감쟁이들이 86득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유타전의 부진을 만회를 좀 했고 트랜지션 플레이를 좀 오히려 많이 극대화를 했고요. 하든의 노련한 공격 조립과 데릭 존스 주니어의 3점 지원 이런 것들이 일단은 LA 클리퍼스의 위력을 보여줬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피닉스가 약팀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스타 플레이어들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잘할 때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리그 전체 최고령 팀인 만큼 기복이 좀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항상 염두를 해둬야 됩니다. 자, 포틀랜드는 직전 경기 골든스테이트를 상대로 139대 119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자, 압디아가 상대 압박과 수비를 좀 상대 압박 수비를 죄송합니다. 압디아가 압박 수비를 해주고 또 그거를 통한 턴오버를 유발하고 역습을 이끄는 이런 모습은 상당히 고무적이었고, 주루 홀리데이도 경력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압박을 에너지 레벨로 이렇게 끌어올려가지고 골든스테이트 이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는 팀을 잘 공략을 했다라고 보고요. 페인트 존 공략에서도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식스맨으로 전향한 제라미 그랜트가 역시나 식스맨으로 나오니까 조금 자기 자리를 찾은 느낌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슈퍼 식스맨으로 진화를 한 것 같고요. 문제는 천시 빌럽스 감독, 원래 있던 감독이 이 불법 도박해가지고 체포되고 지금 감독 대행 체제인데 뭔가 팀의 분위기는 계속 어수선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를 좀 예측을 해보면 저는 골든스테이트전을 이긴 포틀랜드가 여기에 좀 힌트가 있다라고 봅니다. 클리퍼스도 에너지 레벨이 높은 팀은 아니죠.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나이가 많고 한데 포틀랜드는 완전 하이 에너지를 쓰는 팀이거든요. 그래서 골스를 공략한 이런 에너지 레벨과 이 공략법이 그대로 클리퍼스한테도 적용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틀랜드는 조금 이 영건들의 나이, 그러니까 좀 전반적인 선수단의 경험치나 좀 견고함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좀 노련한 클리퍼스의 하든과 레너드가 이렇게 좀 공략을 또 잘해서 분위기를 한번 확 끌어당긴다면은 또 맥없이 포틀랜드가 확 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포인트를 어디서 잡냐면 아예 클리퍼스가 대승을 거두거나, 그러니까 포틀랜드가 좀 허우적대면서 뭔가 모멘텀을 잃고 회복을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거나, 아니면 반대로 포틀랜드가 시종일관 에너지 있는 모습으로 막 전방에 압박하고 푸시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에너지 레벨로 그냥 골스를 이겼던 것처럼 클리퍼스도 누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뭐 아예 뭐 LA 클리퍼스 핸디를 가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저는 이럴 때 차라리 포틀랜드 승 같은 거, 그러니까 땡 역배거든요. 프렌 같은 거 가는 거 말고 완전 역배 같은 거는 이럴 때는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는 한번 코멘트 해드려봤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새크라멘토 대 LA 레이커스의 경기입니다. 새크라멘토는 유타를 상대로 105대 104의 재역전승을 거두면서 9연승을 기록했습니다. 라빈과 몽크 등 백코트 자원들이 좀 폭발적인 득점을 올리면서 가드 포지션에서 좀 플러스 마진을 기록을 했고요. 뭐 사보니스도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유타 상대로 조금 타이트한 경기를 했다라고 하는 거는 좀 쪽팔린 거죠. 유타는 탱킹팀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기긴 했지만 경기력에 대한 코멘트는 뭐 길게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뭐 경기가 이래도 잘했고 저래도 잘했지만 유타 상대로 했다는 거를 결코 간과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레이커스는 미네소타를 상대로 홈에서 128대 110으로 대승을 기록을 했습니다. 돈치치가 폭발을 했습니다. 직전 경기도 잘했는데 그 정도 해서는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더 득점을 넣어버렸어요. 두 경기 동안 누적 92득점을 기록을 해버렸습니다. 자, 오스틴 리브스와 하치무라도 뭐 꽤나 좋은 경기력을 펼쳤는데요. 자, 3점이 좀 들어가다 보니까 중장거리 패스게임이 원활해지면서 좀 경기를 쉽게 쉽게 풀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앤서니 에드워즈를 상대로 돈치치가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면서 승리를 거뒀는데요. 지금 돈치치가 좀 기어를 땡긴 느낌입니다. 아무도 말릴 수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혼자 이 정도 하면 못 이기네. 더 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 유타전 공수 밸런스를 되찾은 새크라멘토고요. 그리고 돈치치가 미쳐 날뛰는 레이커스의 맞대결입니다. 자, 그래서 사보니스가 유타의 캐슬러를 막아냈듯 돈치치를 막아내야 되는데 돈치치를 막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캐슬러와 돈치치는 뭐 레벨이 다릅니다. 자, 그리고 새크라멘토가 라빈, 몽크, 슈레더 뭐 좀 경쾌한 가드진들, 윙 득점 자원들이 좀 있어서 뭐 perimeter 수비 레이커스가 그렇게 잘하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공략할 가능성이 높은데 결국은 그렇게 하더라도 뭐 득점하고 실점하고 득점하고 턴오버하고 막 이런 식으로 가다가 결국 접전으로 흘러서 돈치치의 하드 캐리가 좀 레이커스를 승리로 이끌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경기입니다. 다만 이 경기는 돈치치가 지금 뭐 부상을 좀 달고 뛰고 있기 때문에 questionable이다. 오늘 못 나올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잭 라빈도 지금 뭐 부상 인원으로 injury prone으로 돼 있기 때문에 출전 여부를 확인하고 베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출전 여부를 베팅을 다 확인을 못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 경기는 좀 패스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돈치치 나온다 하면은 저는 돈치치가 한풀 꺾이기 전까지는 레이커스 승을 좀 눌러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지금 좀 언터처블 모드에 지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NBA 경기들을 또 분석을 해봤는데 지난 영상보다 또 이번 영상이 조금 더 매끄러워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계속 조금 더 갈수록 매끄러워질 거기 때문에 앞으로 좀 꾸준히 웬만하면 시간 날 때는 이렇게 데일리 NBA 올려드릴 테니까 꼭 확인하시고, 자, 저는 다음 영상과 다음 라이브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